꼴뚜기. 이거 뭐야 뭐야. 오! 우리는 깍했고 결국 해냈다. 슈퍼셀에서 세 가지 업데이트를 공개했거든요. 바로 밸런스 패치, 그리고 브롤 TV, 새로운 맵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먼저 기쁘디 기쁜 소식 4월 밸런스 패치부터 함께 확인해 봅시다. 브롤스타즈 공식 카페에 들어가면 밸런스 조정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아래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주인공 누구다? 바로 우리 위대하신 까장님이 주인공입니다. 바로 가운데서 주인공 포스 뽐내주고 있고, 크로우 보시면 증가 3종 크리 제대로 맞았습니다. 독단검 피해량 증가, 단검 투척 피해량 증가, 독지속 피해량 증가, 3종 세트 바로 땅땅땅 때려주고 밑에 거 뭐 볼 필요 없어요. 뭐 카리 버프되고 뭐 파이퍼 버프되고 뭐 그랬다는데 아무 상관없고 우리 까장님이 공격력이 올랐으면 그거면 됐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인터페이스도 조금 바뀌었는데 오른쪽 위에 요거 눌러보시면 이렇게 브롤 TV가 생겼거든요. 요걸 누르면 전세계 top troller no no top brawler들의 플레이를 실시간으로 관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라이브 해가지고 지금 700명이 함께 관전하고 있는데 하필 재미없는 요 시즈 팩토리가 나오니 다시. 와우, 듀오 쇼 대운이죠? 화면 살짝 바꿔주고, 와, 여기는 레온 뽑고 좋아. 바로 상자 3개 먹어주는 클라뚜 보여주고 있고, 이쪽은 꼴뚜기랑 또 누구니? 꼴뚜기 혼자니? 아무튼 그리고 여기 지금 황금 까마귀 대장님 지금 버프 받아가지고 아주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역시 보세요, 이 top tier top brawler들도 까마귀 쓴다니까 이제. 그리고 버프된 파이퍼도 보이고 발리 손들고 다니고 있고, 이쪽은 뭐 레온 콜트. 레온이랑 꼴뚜기는 뭐 언제나 사랑받는 캐릭터구만. 하지만 우리 황금 까마귀 누님, 자 무찌른다. 적폐 레온 무찌르러 가자. 오케이. 자, 레온 가족분은 이 영상을 지켜보길 바란다. 우리 까장님 지금 궁 찼죠? 들어가자. 까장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바로 코로티 보셨죠? 와, 방금 용감하고 위대하신 까장님이 저것도 마무리하신다. 코로티 깔끔하게 파이퍼까지 끝장내주는 모습입니다. 와, 이거 좀 재밌네. 역시 세계 top ranker들의 게임이다 보니까 굉장히 박진감. 파이퍼 적중률, 와, 저는 보통 한 까마귀를 맞추려면 한 30발 쏘면 한 3발 정도 맞나? 그런데 이 파이퍼 방금 두 번 써서 바로 맞추. 뭐야? 이분 뭐야? 유도탄이야? 어마무시하다. 자, 오, 까마귀 부활했죠? 간다. 자, 소설을 다시 쓰려 해. 다시 써보려 해. 지금 궁 찼다. 깍! 바로 반대편으로 뛰어주면서 수풀에 숨어버리기. 부시에 숨어버리기. 안 보이기 작전. 아닌데. 아, 무슨 작전이더라? 같은 색깔 작전인가? 아무튼 써줬고. 자, 쇼 레온인데 2대1 충분히 무찌릅니다.
충분히 해낼 수 있어. 버프 됐기 때문에 공격력 어마무시. 호로튀 일명 쌀쌀이 쌀쌀이 넣어주고. <gasps> 이걸 해내나? 이걸 해내시나? 아, 하지만 코너에 몰려 죽고 말았지만 어마무시한 위력 보여주셨죠. 그리고 새로운 맵이 추가됐거든요. 잼그랩에 아주 어마무시한 맵이 하나 생겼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광기의 광산열차 이 맵인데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주인공 누구다? 우리의 까마귀 장군님이시다. 자, 보시면 지금 중앙에 철길이 잔뜩 나있죠. 무슨 의미일까? 일단 센터로 가가지고 잼 요거 나 버프 됐어, 나 버프 됐어. 까불지 마. 저거 뭐야? 지금 잼 열차가 지나가고 있죠. 저 잼 열차에 부딪히면 설마, 오! 불이 부딪혔더니 체력 깎이고 죽었어요. 우와, 뭐야 이거? 새로운 변수가 생겼네. 근데 열차는 항상 지나다니는 길로만 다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까마귀 교통사고로 당하고 말았다. 아, 항상 차선을 건널 때 좌우를 살피세요. 큰일 납니다. 새라고 사람이라고 뭐 차별 없어요. 편견 없어요. 똑같이 당합니다. 자, 이쪽으로 피해주고. 자, 우리 AI가 조금 더 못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하드 캐리 해야겠구만. 자, hard carry, hard carry. 지금 AI들이 요 지금 새로운 모드에 익숙하지 못해가지고 막 다 두드려 맞고 있죠. 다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까마귀 버프 먹은 까마귀. 오케이, 바로 불 농락 갑니다. 일명 불장난, 불 가지고 노는 장난, 불장난이다. 오케이, 바로 들어와서 제시 끄장 내버리고 바로 쇼레운 가주는 클라도 보여줌. 죽으면 안 되지. 잼만 어디 갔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야, 콜트 죽으면 안 돼. 콜트 죽으면 안 돼. 자, 여기서 버티기만 하면 되죠? 일로와. 제시 끄장 내고. 야, 콜트야, 콜트야, 너 그래도 당한다. 열차한테 당한다. 저 뽑고 때려주고 꽝! 날아가지고 깔끔하게 당해주면서 잼 모으는 거 실패. 아이, 나가 나가. 그냥 나가버리기. 까장님도 버프되고 했으니까 솔로 showdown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체감할 수 있는지, 저 까마귀 홍보대사이자 전국 까마귀협회 강남 지부장을 맡고 있는 간부로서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자, 눈앞에 바로 상자 하나 보이는데 원래는 이거 하루종일 때려야 파괴됐거든요. 하루종일 때려야 되는 건 똑같네. 자, 깔끔하게 5대 때려가지고 파괴해주고. 아, 또 뺑글뺑글 도는 거 실화니? 이번에 티밍 없앤다고 슈퍼셀이 아주 공언을 했는데, 나쁜 자식아. 나 버프 먹어가지고 꽤 세, 꽤 세, 나 꽤 세. 오케이. 테러, 테러.
데럴 여기 어디 있을 텐데. 까가지고 먹고 도망가버리기. 좋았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돌아줍니다. 저 까마귀가 지금 백마귀 노리고 있는 것 같고, 여기 지금 쉘리니? 샷건 일로 와. 오케이. 바로 샷건으로 두드려 패주기. 자, 궁 있기 때문에 이 친구 이제 농락 가능합니다. 쇽. 오케이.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클라또. 이거 나줘. 오케이. 지금 보시면 동맹 맺은 척했지 동맹 맺은 거 아니다. 야, 까만 까마귀 조심해라. 어? 지금 내 마음이 아주 너의 색깔과도 같다. 오케이. 또 팸. 팸스 바로 괴롭혀주고. 잠깐만, 아, 얘네들 지금 센터에 지금 팀이 몇 명이니? 이 자식들? 이 자식들? 팀 몇 명이야? 티밍러들 용서하지 않겠어. 티밍쟁이들 진짜 제대로 박멸합니다. 지금 까마귀 굉장히 강력해졌기 때문에 티밍러들 박멸할 만한 지금 힘 가지고 있거든요. 이 친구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같은 팀한테 두드려 맞고 이제 배신 당해야지. 배신 당해야지. 아, 패치가 되면서 의리도 패치됐나? 이 자식들 의리 장난 아니네 지금. 자, 여기에 있는 팸 뚜까 팸. 팸은 뚜까 패줘야 제맛. 패줘야 제맛. 아, 아이고 양각 잡히겠는데 이러다가 큰일이야. 자, 이쪽에 지금 부시 아무도 없죠? 들어가지고 어야! 잘못 생각했다. 아, 당했다. 아, 이거는 표적 수사에 당하고 말았다. 하지만 까마귀 제1법칙, 첫판에 6등 이상 하지 마라. 깔끔하게 지켜주면서 까마귀 협회 간부의 위력 보여주고 있죠. 자, 이번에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보니까 빠르게 센터로 들어가야겠어요. 이 자식들 또 틈만 나면 티밍 하려고 하니까 빠르게 센터로 들어가서 티밍하는 뭐 보나 팸 같은 애들부터 빠르게 해치우는 게 이번 판 1등 할 수 있는 비법 of 비법이다. 자, 빠르게 들어가지고 저 타라 도는 거 보셨죠? 아, 이 자식들 진짜 뭐 만나기만 하면 돈다니까. 야, 보 가위바위보 까불지 마. 이쪽에서 체력 회복 좀 해주고. 자, 위쪽에 타라 한 명 보이죠? 그리고 불 아까 이쪽 부시에 숨었던 것 같은데 나갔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독수리 자식 있습니다. 아기 독수리, 아기 독수리 자식 어디로 도망갔니? 그리고 지금 레온이 있는데 센터를 잡고 있는 건 약간 위험할 수 있거든요. 레온이 궁 쓰고 들어와서 가까이서 만나면 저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그냥 한 마리의 비둘기 마냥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돌아다녀 주면서 레온을 조금 의식해주고. 오케이! 됐다. 이러면 보 바로 지금 양각 잡혀가지고 두드려 맞고 사망당하는 각이죠. 보 양각, 양각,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깔끔하게 마무리해가지고 파워큐브 4개까지 먹어줍니다. 궁도 거의 다 채웠기 때문에 이번 판 굉장히 고랭크가 기대된다. 일로와. 꼴뚜기. 꼴뚜기 아니라 레온이네. 일로와. 내가 또 안티 레온 가족부 회원으로서 레온이 까불락 까불락거리는 거 용서할 수 없다. 어? 어? 데럴? 아, 이거 대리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 레온이 까불락거리니까 대릴 피찬 거 보세요. 하지만 오케이 됐다. 이러면 이제 대릴이랑 레온이랑 싸우거든요.
너희들 싸워야지. 아, 뭐 나쁘지 않았다. 내 쪽으로 와가지고 죽어주는 바람에 바로 대머리 독수리 모드 발동해가지고 그냥 쪼아 먹었습니다. 자, 이쪽에 레온 저 공격 모션이 조금 바뀌었네. 표창이 더 멋있어졌어요. 오케이, 세대 깔끔하게 때려주는데 성공했고, 지금 저 친구 도망갈 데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또 쇽? 쇽 때려주면 오케이. 이러면 도가내든 쥐, 도가내든 까멜레온이다 이 자식아. 깔끔하게 저 친구 맞아줬다. 불쌍해서 맞아줬어. 자, 여기 불도 딱 양각 잡혔죠 지금? 오케이, 깔끔하게 없애주고. 오, 까마귀한테 죽지 않겠다는 의지 잘 봤다. 하지만 파워큐브 내가 먹어주고. 자, 꼴뚜기. 오, 이거 뭐야 뭐야. 오! 아, 깔끔하게 또 승리해주는 클라또 제대로 보여줍니다. 1위 달성 플러스 7 보이시죠? 따봉따봉 왕따봉. 그래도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이런 티밍 맵 말고 맵만 제대로 나오면 바로 까마귀 500 트로피, 5000 트로피까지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4월의 업데이트 밸런스 패치 아주 대만족.